お元気ですか? お元気ですか? 여러분 안녕하세요. 보이는 EBS FM 초급 일본어 여행편 원미령입니다. 자, 일본어가요, 우리말과 어순이 비슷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배우기에는 참 쉬운 언어라고들 합니다. 하지만 막상 일본어 공부를 시작해 보면 히라가나 가타카나의 문턱을 넘지 못하고 좌절하는 경험들 많이 하셨을 겁니다. 아마도 이 일본어를 배우는 목표가 뚜렷하지 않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. 가령 수험생이 공부를 한다면은 입시에 맞는 학습을 하잖아요. 이와 마찬가지로 여행을 가서 간단한 회화, 간단한 대화를 나누고 싶다 하면은 여기에 또 맞는 학습이 필요하지 않을까요? 자, 여행을 하다가 이 상황에서 아유, 내 요 표현만 알고 있으면은 바로 이 말을 쓸 텐데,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이 보이는 EBS FM 초급 일본어에서는요, 그 상황 상황에 맞게 또 우리가 바로 쓸 수 있는 유용한 표현을 하나, 둘, 백 문장을 모아보았습니다. 또 여행을 하다가요, 어? 저게 뭐지? 어, 저거는 왜 저기 있을까? 이렇게 궁금해하던 그런 점은 속 시원히 풀어드리겠습니다. 어학 공부는요, 이 암기가 필수입니다. 또 제 생각에는요, 예습보다는 복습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그날 공부한 내용, 문형, 이것은 큰 소리를 내서 입에서 술술 나올 때까지 복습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아는 만큼 보인다, 이런 말이 있죠. 이 언어라고 하는 것은 문화를 바탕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요. 그 문화, 일본 문화라든가 그 나라의 문화를 알면은 그 속에 있는 재미있는 일본어의 세계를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자, 여러분, 일본으로 떠날 준비 되셨나요? 그럼 이제 저와 함께 일본어 여행을 시작해 볼까요? はい、皆さん、こちらです。